안녕하세요. 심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미추홀구 문학동에 있는 꼬마 빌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도 임대 현황도 내용이 좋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세요. 위치는 인근 분들은 아시겠지만 문학동 구도로 쪽에 위치해 있고요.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주택 및 근생 건물로 총 5개 층, 5층 건물이에요. 1층에서 2층은 상가 6개 호실이고요. 3층부터 5층까지 주택입니다. 현재 1층 상가 1개 호실, 그리고 5층 주인 세대 1개 호실 해서 총 2개 호실 공실이고요. 나머지는 모두 임대 중에 있습니다. 주인 세대도 임대를 원하시면 계약 후에 잔금 이전까지 임대 맞춰 드릴 수 있고요. 동네가 주택과 상가 밀집 지역이라서 임대 수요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주인 세대를 제외한 수익률은 5.8% 이상 나오고요. 주인 세대도 임대 시에는 수익률은 약 6.4% 나옵니다. 실거주하면서 그 외에 수익률 5.8%라는 거는 꽤 높은 수치죠. 대지 면적은 113평 나오고 매매가 25억 원입니다. 요즘 건물 통매매 시장이 사실 분위기가 좋지만은 않습니다. 하지만 덕분에 이렇게 수익률이 높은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죠. 건물주를 희망하는 분들, 내 건물에 실거주하면서 월급을 받고 임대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 놓치지 않도록 구독 눌러주세요.